누가복음 말씀 우리가 같이 누가복음 23장 13절부터 25절까지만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관원들과 백성을 불러 모으고
이르되 너희가 이 사람을 백성을 미혹하는 자라 하여 내게 끌어왔도다. 보라, 내가 너희 앞에서 사실하였으되 너희의 고소하는 일에 대하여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고
헤롯이 또한 그렇게 하여 저를 우리에게 도로 보내었도다. 보라, 저의 행한 것은 죽일 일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때려서 놓겠노라.
무리가 일제히 소리질러 가로되 이 사람을 없이 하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주소서 하니,
이 바라바는 성중에서 일어난 민란과 살인을 인하여 옥에 갇힌 자라.
빌라도는 예수를 놓고자 하여 다시 저희에게 말하되,
저희는 소리질러 가로되 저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세 번째 말하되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 죽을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놓으리라 한데,
저희가 큰 소리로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니 저희의 소리가 이긴지라.
이에 빌라도가 저희의 구하는 대로 하기를 언도하고 저희의 구한 자 곧 민란과 살인을 인하여 옥에 갇힌 자를 놓고 옮겨주어 저희 뜻대로 하게 하니라. 아멘. Good Friday 또는 우리 고난 이날, 그리고 십자가는 정말로 왕이, 하나님의 아들이 죽으신 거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과 그 앞에 보게 되면은 그냥 예수님은 우리 인간의 눈으로 볼 때 종교 지도자들, 그냥 종교적인 경건의 모습은 있을 때 경건하지 않은 자들에 의해서 죽으셨습니다. 또한 빌라도로 대변되는 백성들의 여론을, 백성들의 외치는 소리를 자기가 파악한 정의보다 더 앞세웠다고 할까, 거기에 밀려버린 공권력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빌라도는 세 번째 말하면서 22절에 보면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놓으리라. 그렇게 하여서 어떻게든 예수를 죽는 데까지는 내몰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또한 우리가 다른 성경을, 다른 복음서를 보게 되면은 거기에 빌라도의 아내가 자기의 그 꿈자리가 뒤숭숭했다는 그런 이야기를 전해 주었고, 정말 자기가 사실 신문을 해보니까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기 때문에, 탈탈 털어봤는데 먼지가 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사람을 놔줄 수밖에 없다. 그런 결론을 이미 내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러면 이렇게 하자. 나는 이 죄에 대해서, 이것에 대해서 무죄한 걸로 하자. 그래서 대야를 가져와서 그가 손을 씻고 이 피값은 너희가 받아라. 유대민족 너희가 받아라. 하는 데까지 빌라도가 나아갔지만, 그러나 그것이 섭리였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빌라도는 자신이 파악한 그 정의, 자신이 파악한 진실을 외면한 채 거기에 눈 감고 이 백성들에게 예수를 놓아주고 말았습니다. 세 번이나 살리려고 죽이지 않으려고 애써 노력을 하였다 또는 대야에 손을 씻었다 하는 것으로 그의 변명이 성립하는 것이 아닐 것입니다. 대제사장들과 관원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종교적인 열심과 그들이 신봉하는 그런 그 신조가 예수를 죽음에 내모는 데 있어서 그것이 정당화될 수 없는 것일 것입니다.
그들은 유태인의 왕이라고, 예수가 유태인의 왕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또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 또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미 알고 깨닫고 있었다. 우리는 성경을 많이 읽어봤고 설교를 들었고 성경 공부를 했기 때문에 그걸 이미 다 알고 있는 그런 사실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하나님 외에는 할 수 없는 일, 하나님 외에서는 해서는 안 되는 일, 이런 것을 하는 그 예수님에 대해서 결국은 자신들의 그 이익과 자신들의 권리와 또한 자신들의 입지를 위해서 이 옳은 사람을 십자가에 내주고 말았습니다. 이런 일들이 현대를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자행되고 있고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그런 일을 종종 할 때가 있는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고, 이미 해왔을 뿐 아니라 또 앞으로 살아가는 얼마 남지 않은 그런 기간 동안에도 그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난다면 우린 여전히 그런 일을 하고 있지 않을까. 이제 세 번째, 예수님은 바라바를 대신해서 죽는 그런 죽음을 받아들이시는 그런 일을 택하셨고 또한 당하셨습니다. 민란과 살인을 인하여 옥에 갇힌 자 바라바, 한편으로는 그에게 어떤 대의가 있었을 것입니다. 자기를 압사하는 로마를 대항해서 행한 그 일이 민란일 것이고, 살인은 그렇게 정당화될 수 없는 그런 죄목이 되겠죠. 그런데 이 무리는 바라바를 택하였고 예수님은 역설적이게도 바라바를 살려주는 그 일로 인하여서 자신은 죽음을 택하시게 된 것이죠.
이사야서 53장에서 말하는 바 정말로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얻었고 그가 죽임을 당함으로 우리는 생명을 얻은 것 아닙니까? 시편 22편에서 말하기를 정말로 그 온 무리가 나를 벌레처럼 여깁니다 하는 그런 시인의 그 탄식이 이루어지는 그런 순간일 것입니다. 어느 누가 이 사람이 의로운 사람인데 모든 많은 사람의 질고를 지고 죽임을 당한다고 그렇게 깨달은 사람이 있었느냐? 저는 마땅히 저의 죄 때문에, 신성모독적인 그런 죄 때문에 성전을 다시 헐고 내가 3일 만에 다시 짓겠다는 그런 성전 모독 그 죄를 인하여서 그가 당연히 죽을 죽임을 당하였다 그렇게 생각하였지만, 정작 그는 의로운 사람으로서 우리 모든 사람의 죄를 지고 넘겨지고 죽었다 하는 이사야 선지자의 그런 예언이 이루어지는 그런 순간입니다. 우리는 어디에 서 있는가? 우리는 빌라도의 자리에 서 있을까? 대제사장들과 관원의 자리에 서 있을까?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분명히 판단하기가 어렵다고 할지라도 나는 적어도 그 바라바의 그런 자리에 있는 것 아닐까. 예수님은 바라바와 같은 나를, 바라바와 같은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시고, 그리고 이 뒤에 보게 되면은 두 강도 사이에 십자가에 달리시면서 정말로 하나이시고 또 삼위 중에 삼으로 아버지이신 하나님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고 외치시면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렇게 참담한 그런 죽음을 맞이하셨는데, 그것은 정말로 바라바와 같은 자를 살리기 위하심이 아닌가. 예수께서는 정말로 로마서 4장 25절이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내어주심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감사한 것은 주님께서 그것으로 끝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의롭다고 하시기 위해서 다시 살아나셨다 하는 것입니다.
이번 월요일부터 화수 지나는 동안에 개인적으로 몹시 집안에 <laughs> 힘든 일이 있었는데 제가 지난주일날 예배 이렇게 녹음해 놓은 것을 이렇게 들으면서 제가 그 예배를 듣고 제 설교를 들었는데 설교가 내용은 좋았는데 너무 길어가지고 <laughs> 그랬지만 하여간 그때 함께 불렀던 그런 찬양과 예배를 통해서 제가 이렇게 회복이 되는 것을 체험을 했습니다. 쉴 새 없이 넘어지고 또는 포기하는 것이 마땅할 그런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크고 작은 그런 은혜들을 통하여서 세워주시고 또 일으켜주시고 그 얘기를 한두 분하고 나눴는데 엄청난 고난을 통과하고 <laughs> 뭐라고 하죠? 대단하게 부활할 것 같으네요. <laughs> 그랬는데 주님께서 정말로 그런 부활을 우리가 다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하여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기 위하여서 정말로 그렇게 죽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온 세상의 죄를 위해서 죽으신 죽음에 대해서 저희가 다시 한번 주님 그 사랑과 그 고난의 자리에 동참하기를 주님 원합니다. 주님, 참으로 공권력의 폭거에 의해서 돌아가신 것도 아니고 참으로 종교적인 집단들의 그런 자기 자리 지킴에 의해서 돌아가신 것도 아니고 하나님 참으로 바라와 같은 저희들을 살려주시기 위해서 주님 대신 내어주심이 아닌가 주님 깨닫게 됩니다. 주님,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또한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부활하셔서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이심을 나타내 보여주셨는데 참으로 저희들이 그렇게 그 부활의 주님, 주님을 따라 부활하는 그런 자리에 저희가 있음을 인하여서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참으로 죽었고 다시 살아난 자와 같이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